갑칸이다. 동네 사람들 여기 갑칸 있어요.
설치. 이장님 설치합시다. 이장님 다시 내려. 나니?
아니 이게 이, 저기가 이음이 아니었는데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왜 다 죽어나가?
선물이다.
오. 아니?
태.
어?
어?
아니?
미리 깐 수류탄.
아이씨.
<laughs> 엄청.
A쪽 문.
어, 인장님 앞에.
사람 살려! 사람 살려!
인장님 앞에, 인장님 앞에.
아이, 와달라고 제발!
가고 있어요.
어, 씨발, 나 진짜 못생겨.
이게 뭐야?
Last operator
제가 방금 뭘 본 거죠?
어, 씨발, 나 진짜 못생겨.
To go.
뭐야?
이제
Five seconds to
와, 선풍기도 부숴.
What? 제 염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엘엠지 짱 센 거 보소.
Go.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닙니다. 섬광탄 하나 더.
안에 지금 두 명 누워있어. 안에 두 명.
아, 아 뭐야?
One op four remaining.
그래서 들고.
안녕.
Hostage acquired.
돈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습니까?
아니 뭐요?
뭐야, 왜 안 죽어?
Secure the hostage.
사람 있다가 죽은.
One op four remaining.
Nice.
Op four eliminated.
나분의 카드권.
이야. 야, 인장님 신앙심 높으신 거 봐.
야, 마우스를 눌렀더니 총이 알아서 나가더라.
성기사세요?
어우.
립 적어놓고 막 이제.
립이라고 하지 마. 립이라고 해줘.
광, 광고, 광고 찍다 사망하자. 여기서 잡니다.
아,
갑자기 왜 분위기가?
아! 못 뛰셨어요?
갑자기
언 기모치하네요. <laughs> 원장님.
아니 자꾸 발각됐다.
사격 솜씨가 아름답다.
방송 끕니다. 그럼 바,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?
영원히 만나지 맙시다. 안녕.
안녕.
아니? 아니? 아니?
Friendly operator remaining.
한 발도 못 맞췄다. 아니 인장님 나치님 관전하고 있다고 해주세요.
아,
Op four eliminated.
제발.
All friendlies.
아, 나 지금, 나 지금 관전하고 있었다고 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
제가 제가 관전하고 있긴 했습니다.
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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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일어났네.
지겠군.
톡시,
아,
톡시, 톡시.
아, 아,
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.
사면비였네요. 임요환 선수 또 벙커, 또 벙커.
총을 자기 몸같이 다루란 법이 있으니 도구가 아닙니다. 아, 어이씨, 죽는 줄 알았네.
오, nice.
Medic, medic, 빨리. 시간 없어, 빨리. Medic.
음.
진짜 너무한다.
<laughs> 미친.
추가 체력이
진짜 멍청이 같은 게임. 아.
이걸 인터셉트 해버리네.
추가 체력이 누구한테 가 있어?
우와, 파리채 블로킹.
하다 하다가 medikit을 갖다가 블로킹을 당하네.
<laughs> 그 와중에 오버힐 덕분에 지금 피 하나도 안 까였거든. 아, 빵 터졌네. 알겠다.
대단해.
거기 있을 줄 알았지, 이 새끼야.
여 옆에 벽 뚫어버릴게요, 이제.
에이, 나쁜 말 안 돼요.
예, 그 지금 보, 나친이 보고, 나친, 나친이 보고 있는 곳에 아, 예거 있는 것 같습니다.
삼, 둘, 하나, 돌파!
뭐야, 내 거 지금 설마.
<laughs> 팀 도구 파괴 떴는데? <laughs>
설마!
이엠피 도중에 요격된 거야?
아,
설마 Breach Charge 터지는 순간에 터진 거예요, 제 거?
그런 거 같은데요?
와우. 너 산타총이구나?
어?
어머?
어머?
What?
칼방에 두 방에 두 명이 죽었다고?
둘 다 근접이야?
앞에 라이언 있어요. 벽 너머에.
안녕.
눈도 깜짝 안 한다.
어? 어? 저걸 버텨? 아이큐가?
핑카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이크 아니었어요.
그런가?
그 몽크 슬래지였습니다.
그거 자꾸 쉴 틈으로 죽으려고 저거.
<laughs>
도전!
지금 완전, 완전 지금 요새신데 진짜? 못 듣고 들어오는데.
<laughs> 그래, 뭐, 뭐야. 음.
농.
아, 실패했다.
지원이 필요한가요? 아닌 것 같아요.
아이씨, 두더지 잡기도 아니고, 씨. 다른 구멍에서 번갈아 찍 나오고 있어, 씨.
<laughs>
죽으려고 아주 그냥. 죽으려고, 이거.
알았어.
미쳤나봐, 애들이. 디피 앞에서 겁이 없어.
지금.
진짜 명장면 많이도 나온다.
타찬카 겁나 무시하네, 애들.
근데 은근 효, 근데 은근 효과적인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, 이거 은근.
야, 이건 이지 쳐도 됐다, 솔직히 말해서. 씨.
화, 화, 근데 경훈이 화낸 거 보니까 성공하신 것 같은데 전략.
<laughs> 아니, 그놈, 그놈이 화나게 하는 겁니다, 마인드, 진짜.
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겁니다.
아우, 게임 하나가 사람들이 이렇게 망치고.
몽탄.
디피 앞에서. 아, 시야 봐버리지.
몽탄이구나.
방패로 치는 것 같은데.
응?
뭐야?
갓겜.
오, 뭐?
그 옛날에 저 버그 있었잖아요. 그. 뭐야, 저거 혼자다.
네.
가차 없이 죽어버려.
한 번 더. 아, 뭐야?
아니 대체 뭐에 맞은 거야?
옛날에 그 미라 거울 뚫어질 때
아니 그게 아직까지 있으면 안 되지.
그긴 하죠.
음, 미친 게임이.
비슷 그거 비슷한 케이스인 것 같은데.
야, 블리치 몽타뉴가 검기를 뿜었다. 아, 심지어 시체 껴있는데요?
와, 진짜.
뭔데 이거?
몽탄이 진짜.
몽타뉴 잔소리 들어있고
아야, 너, 너, 너 뭐해? 야, 미안해. 야, 미안해. 야, 미안해.
건물 안에 사람 있어요.
어, 어떡하지? 빼, 빼줄까요, 얘?
아, 냅둬요.
기둥에 가면.
편해 보이는데.
음, 뭔 일이 이래.
야, 야, 미, 야, 내가 일부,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
뭐 직접 보셔야 돼요 이거 진짜.
아, 알지?
벽에 몽타뉴 껴있어요.
<laughs> 진짜
완전 편해 보이는데? 숙면하고 있어요. 눈 봐봐. 어.
저 안 보이는데, 여기서.
저건데 생각하는 것을 포기했다.
여기, 여기서 안 보이는데. <laughs> 보이시나요? 안 보이는데?
손이라도 잡아주고 싶다.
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